자, 그러면 다음 SSG로 넘어갈까요? SSG도 아주 의외의 픽을 했어요. 1라운드에 포수, 강릉고 포수 이율예를 지명을 했고요. 2라운드 성남고 투수 신지환, 3라운드는 이제 이지영 트레이드로 넘겨줬고, 키움에 넘겨줬고, 4라운드는 이제 강릉고 투수 천범석, 5라운드 부산고 외야수 이원준, 6라운드 전주고 내야수 최윤석, 7라운드 대전고 투수 김현재, 8라운드 서울 컨벤션고 투수 이도우, 9라운드 사이버 한국 외대 내야수 홍대인, 10라운드 경희대 투수 한지헌, 11라운드 사이버 한국 외대 투수 도재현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네. 예, 키움은 보면, SSG죠.
네, SSG.
SSG를 보면 골고루 선택을 했다.
네.
네.
안배를 많이 했다라는 게 눈에 띄고, 일단은 뭐 제일 1순위 포수 강릉고 이율예 선수를 선택했다는 게 1라운드 투수들 빼놓고 포수를 그 정도 급이 돼?
네. 1라운드 포수.
라고 판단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저는 이거에서 지금 크게 느낀 게 저 댓글에도 나왔는데 근래 들어서 조형우 선수라는 포수를 되게 상위 라운드에 뽑은 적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기대 많이
네.
네, 근데 지금 몇 년 안 지나서 또 포수를 상위 라운드에 찍었단 말이죠.
했죠.
네.
그럴 때 저희 아까 라이브 할 때 이제 두 분은 이율예 선수로 갈 것 같다고 했을 때 저는 뭐 얼마 전에 조형우 선수를 뽑았는데 이랬는데 이율예 선수를 뽑았거든요. 저 그게 좀 신기해요. 어떤 부분에서 이 1라운드 픽을 이율예 선수로 가져갔는지. 물론 네.
사실 최근에 신범수 선수도 2차 드래프트에서 기아에서 데려왔거든요.
네.
그러니까 SSG가 지금 포수 쪽에 굉장히 좀
네.
고민이 많다는 거죠.
갈증이, 예, 고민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김민식 선수하고 이지영 선수를 데려와서 올 시즌 이제 이렇게 하고 있지만 미래를 봤을 때 과연 누가 주전 포수로 갈 것인가에 대한 이제 고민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 말씀하신 대로 조형우 선수를 사실 2차 1라운드에
네. 네, 2차 1라운드에
그러니까요.
지명을 했었잖아요.
뽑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2021년이니까 뭐 지금으로부터 3년 전이고, 이 선수들 보면 4년 선배죠.
네. 네.
맞아요.
이의리 선수하고 배틀을 이루던 조형우 선수, 공격력이 강점이었던 조형우 선수를 뽑아왔지만 조형우 선수가 생각만큼 이제 이 공격에서 잠재력을 아직은 터뜨리지 못하고 포수로서도 이 선수도 자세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이제 포수로 성장을 시켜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조형우 선수를 군 문제를 또 해결을 하지 못했거든요.
네.
차라리 이 선수를 군대를 빨리 보내버려서 군 문제를 해결해서 모르겠는데 또 없으면 아쉬우니까 남겨뒀던 상황이라 이제 결국은 군대를 가야 됩니다.
네.
이 선수가. 그렇게 봤을 때 그런 이제 조형우 선수가 뭐 상무로 갈 수도 있겠지만 갔다 오고 할 때 이율예 선수를 키우고 있다가 또 갔다 오고 이 선수가 군대를 가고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해서 아마 선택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SM리님께서 말씀하신 박대원 선수도 있어요, 진짜.
그쵸.
예, 2차 드래프트에서 NC에서 데려온.
2차 드래프트로 포수를 최근에, 네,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주전으로 갈 수 있는 선수라고 볼 수는 없고, 이율예 선수는 역대 고교 선수 중에 포수로서 이만한 수비를 가진 선수는 없었다.
예.
오.
아예 없었다.
아예 없었다.
이율예와 비견될 만한 고교 포수는 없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론 뭐 작년에 김범석 선수라든지 김범석 선수도 경남고 포수로
네. 음. 네.
포수였고.
1라운드 지명을 받았었죠.
그렇죠.
그렇지만 김범석 선수는 이 타격 때문에 받은 거거든요,
타격. 네.
그렇죠.
사실은. 그렇게 했는데 이 선수는 어릴 때부터 아예 강민호 선수를 롤모델을 삼아서 그만한 공수를 갖춘 선수가 되겠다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학교 중에서 전국 중학교 중에서 가장 훈련을 빡세게 하는
음. 아,
네.
원동중학교를 진학을 했습니다.
네, 맞아요.
원동중학교 양산에 간 거죠. 그러니까 마산 출신인데 이 선수가
네.
마산이 고향인데.
예, 그쪽에 출신이 창원이 이제 고향인데
네.
예.
양산을 가서 중학교를 가서 이 선수가 야구를 했어요.
다시.
어릴 때부터 중학교 때. 고등학교 어디 갈래? 막 그냥 마산 쪽에서도 이 선수 스카우트 하려고 했어요.
뭐 용마도 있고 뭐
어.
그런데 강릉고에 이제 그때 한참 이제 강릉고가 좀 뛰기
강릉고. 예.
네.
시작했잖아요. 김진욱 선수 그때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오면서 우승도 하고 최재호 감독이 막 지옥 훈련 시킨다, 선수 만든다 하니까 이 선수가 나 강릉고 가서 거기서 한번 해볼래.
네. 오.
중학교 선수면 최대한 훈련 안 하고 편한 데 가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요.
네.
예.
아, 거기 가면 머리도 빡빡 깎아야 되지, 휴대폰 뺏겨야 되지.
그렇죠.
휴대폰도 없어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외박도 나갈까 말까예요.
요새 군대보다 더 빡센데요.
군대보다 더 힘들어요.
너무 빡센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 웬만한 선수들은 거기 각오하지 않으면
너무 빡센데? 네.
그럼요.
못 들어가는 데거든요.
네.
그 선수 사관학교인데
그러니까요.
네.
거기에 저 중학교 때부터 머리 깎았어요. 빡빡 깎았어요.
예.
오.
와.
휴대폰 중학교 때부터 안 썼어요.
오.
이거 자신 있습니다. 난 최고 선수가 될래 하면서 강릉고로 가서
네. 오.
이야.
결국은 최고 선수가 됐는데 이 선수가 이제 고등학교 강릉고 1학년 갔을 때 세계 청소년 야구 선수권 대회 때 1학년 때 참가를 했어요.
음.
1학년 때요.
어떻게 참가했느냐?
와.
대표가 아니라 그때 이제 최재호 감독이 이 국가대표 청소년 대표
예.
감독.
감독이었거든요.
네, 맞아요.
음.
예, 포수 엔트리 보통 2명 데려가잖아요.
아, 불펜. 아, 네.
아,
공을 받아줘야 되니까 누군가
네.
그렇죠, 그렇죠.
받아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그냥 학교에 있는 선수
불펜, 불펜.
불펜 캐쳐 개념으로.
불펜 캐쳐를
불펜 캐쳐로 간 거죠.
예,
데려갔는데 거기서 선배들, 형들 공 받아주면서
예. 이야.
네가 성장을 해야 된다.
오.
그리고 그런 또 태극마크를 단 선배들을 보면서
음, 그렇죠.
어.
꿈을 키워라 해서 데려갔는데 실제로 그런 꿈을 가지고 가보니까 나 국가대표 되고 싶어.
동기부여까지. 예.
이런
오.
어, 야.
꿈을 가진 거죠. 그러면서 2학년 때 이 선수가 청소년 대표에 뽑힌 겁니다.
바로
아.
포수로.
2학년 때.
와, 바로 1년 만에.
야.
1학년에서 2학년 올라갈 때 그 기량이 급성장했고
아,
네.
그러면서 포수로서 블로킹, 어깨, 스로잉 다 되는 선수.
네.
그래서 이 선수는 포수로서 이제 최고라. 근데 다만 이제 방망이가 그
음.
아, 예.
정도 될 거냐. 1라운드 가려면 주전 포수 가려면 방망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그 방망이가 좀 약하던 평도 있었지만 3학년 올라갈 때 웨이트를 워낙 열심히 해서 파워가 생기면서 올해 이제 홈런도 두 방을 치고
음, 오,
음.
펜스 앞에 잡히면서 이제 그 전준우 선수처럼 만세를 부르다가 좀 머쓱한 그런 광경도 나왔는데 방망이 힘도 붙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청소년 대표 이번 U18 갔을 때 주장이 누구냐?
음,
이율예.
오.
오,
그만큼 품성이라든지 리더십까지 갖춘 선수라 기량과 품성 이런 모든 것을 봤을 때 주전 포수로서 팀을 아우를 수 있는 선수다 해서 이 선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앞서 저 김재현 단장이 지명할 때 청라시대, 청라돔 시대를 대표할 수 있는 인물로 이율예 선수를 꼽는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니까 대단한 기대를 갖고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 많은 좋은 투수들을 내놓고 포수를 뽑았다는 것은 SSG에서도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겠습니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제가 너무 막 이 선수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높이 해서 거의 뭐 광고하듯이 좋은
네.
<laughs>
평가를 했지만,
이런 선수는 없었다.
예.
네, 이런 선수는 고교 선수, 포수는 없었다.
네. 네.
수비를 놓고 봤을 때.
네.
댓글에도 있었습니다만 캐스터 해설들 클래스 이제 이율예.
아, 이율예.
<laughs>
이율예.
발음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이율예.
이율예. 이율예.
그 외에 저 이율예 선수 외에 그 나머지 선수들 좀 얘기 좀 해주세요. SSG 지명 선수 중에.
네, 그래서 이제 신지환 선수는 성남고 좌완 투수인데 한 키가 181cm, 크지 않습니다.
네.
구속 145km 정도로 빠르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체인지업이라든지 변화구라든지 경기 운영 능력이 워낙 좋고 좌완이기 때문에 이 좌완이 제구가 되고 변화구 되고 하면 매력 있지 않습니까?
오, 그러네요.
그래서 선택할 선수가 신지환 선수입니다.
어,
그리고 3라운드에는 뭐 이지영 선수 때문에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없었고,
네.
그렇죠.
강릉고 천범석 선수가 이제 이율예와 이 배틀을 이루면서 에이스를
배터리를 데리고 갔네요.
그대로.
네.
역할을 했던 선수인데, 천범석 선수가 그러니까 경기 운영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네.
구속이 뭐 이 선수가 아주 빠른 건 아니지만 경기 운영이 좋기 때문에 이 선수에 대한 또 가능성을 본 것 같고요. 이원준 선수는 외야수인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독특하게 좌투 우타입니다.
네. 좌투우타.
좌투우타.
우투 좌타가 아니라.
네.
호호.
예, 근데 파워가 엄청나고 몸을 굉장히 어릴 때부터 웨이트도 많이 하고 힘을 키웠기 때문에 이 부산 출신인데 사직구장 근처에서 이 웨이트하고 하거든요.
음,
롯데 선수들이 와서 보고 가다가 김원중 선수라든지 보고 <laughs> 몸을 만지면서 이 프로 선수보다 몸이 더 좋다고 할 정도로 파워가 엄청난 선수인데 일단 걸리면 넘어갑니다.
이야. 네.
음,
근데 안 걸려서 그렇지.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약간 거친 면이 있지만 충분히 또 랜더스 필드는 타자 친화적인
네.
그렇죠.
구장이니까 거포로서 또 기대를 하고 있고, 전주고 내야수 최윤석 선수는 투수로 올라갈 정도로 강한 어깨를 가진 삼루수인데 올해 정말 기대를 했는데 조금 초반에 좋지 않았어요.
네. 아.
그런데 이제 워낙 가지고 있는 이제 툴이 파이버 툴이 가지고 있으니까 정 안 되면 투수로 키워도 됩니다.
오.
그래서 최윤석 선수를 선택을 했고요.
네.
이도우 선수 150km 강속구 던지는 투수고, 경희대 한지헌 선수는 대학 무대 최고의 커브를 가진 이번 U23 대표로 뽑힌
오.
음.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SSG 선수들 살펴봤고요.